올해 이월 캄보디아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촬영된 영상 하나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아이돌 그룹 빅뱅의 전 멤버 승리였습니다. 말끔한 정장 차림으로 무대에 선 그는 열정적으로 무언가를 외치고 있었고 객석에서는 뜨거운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승리는 흥분한 목소리로 언젠가 이곳에 지드래곤을 데리고 오겠다 고 외쳤고 지드래곤의 노래 Good Boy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다 함께 지드래곤의 이름을 외치며 파티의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 사건의 전말을 모르는 사람이 본다면 그저 평범한 파티 영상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승리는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인 이 십구 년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들었던 거대한 범죄 사건에 연루되어 빅뱅과 연예계에서 모두 퇴출당하고 법의 심판까지 받은 인물입니다. 마땅히 자숙해야 할 범죄자가 해외에서 여전히 스타처럼 대접받으며 지드래곤과의 친분을 과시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지드래곤과 빅뱅의 얼굴에 먹칠하는 행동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 년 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버닝썬 게이트를 다시 돌아보려 합니다. 승리. 본명 이승현은 이천육 년 아이돌 그룹 빅뱅의 막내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다른 멤버들에 비해 음악적 성과는 두드러지지 않았지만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재치 있는 입담과 활발한 모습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빅뱅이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승리 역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멤버들과는 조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바로 사업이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건 댄스 아카데미를 열고 유명 축구선수 호날두의 한국 에이전시 권리를 따내는 등 사업가로서의 면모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각계각층의 유명 인사들을 초대해 화려한 파티를 여는 것을 즐겼고 젊고 유능한 사업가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구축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영화 위대한 개츠비의 주인공 이름을 따 승츠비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여러 사업 중 가장 큰 성공을 거둔 것은 라멘 가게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서울 강남에 일 호점을 연 뒤 반년 만에 전국적으로 체인점이 늘어났고 일본, 중국, 동남아까지 진출하며 일 년 만에 서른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가수를 하지 않았어도 사업으로 크게 성공했을 것이라며 그의 수완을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승리는 사업 영역을 클럽으로 확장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중심지인 역삼동에 버닝썬이라는 이름의 클럽을 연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화려한 클럽이 일 년 뒤 대한민국에 거대한 파문을 일으킬 줄은 말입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 버닝썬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남성의 글로 시작되었습니다. 연예계 종사자라고 밝힌 김상교 씨는 자신이 클럽 버닝썬에서 겪은 억울한 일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클럽에서 곤경에 처한 한 여성을 도우려다 브이아이피 손님과 시비가 붙었고 오히려 클럽 직원들에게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지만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다짜고짜 그에게 수갑을 채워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병원에 가고 싶다는 그의 요청은 묵살되었고 연행 과정에서도 거친 대우를 받아 부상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이 글이 공개되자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사람들은 경찰이 클럽 측과 유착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며 진상규명을 요구했습니다. 경찰은 처음에는 씨씨티비 영상 공개를 거부하다가 여론의 압박에 못 이겨 공개한 영상마저 일부가 편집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김상교 씨가 클럽에서 소란을 피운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며 그가 조사를 거부해 어쩔 수 없이 강제 연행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해명은 대중의 분노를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사건의 진상을 밝혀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왔고 순식간에 이십만 명 이상이 동의했습니다. 드러나는 진실, 승리의 연관성. 언론들이 앞다투어 이 사건을 취재하기 시작했고 클럽 버닝썬의 법인 등기부등본에서 승리가 사내이사로, 그의 어머니가 감사로 등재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더욱 의심스러운 점은 김상교 씨의 사건이 벌어지고 불과 열흘 뒤 두 사람의 이름이 등기부등본에서 조용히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여론이 악화되자 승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질적인 클럽 운영에는 참여하지 않았고 홍보를 담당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당시에는 그가 사건에 직접적으로 연루된 것은 아니었기에 많은 사람이 그의 말을 믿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익명의 제보자를 통해 버닝썬 내부에서 단순 폭행을 넘어 특수한 약물을 이용해 여성들을 상대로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폭로된 것입니다. 특히 클럽 이 층의 브이아이피 룸에서는 손님들을 위한 특별한 서비스가 제공되었다는 전 직원의 증언까지 나오면서 대한민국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서울의 가장 번화한 곳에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결국 버닝썬 관계자들의 마약 투약 혐의가 사실로 드러났고 승리 역시 더 이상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가 단지 이름만 빌려준 것이 아니라 클럽의 실질적인 대표 역할을 해왔다는 증거들이 속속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충격, 정준영 단톡방 사건. 승리를 향한 경찰 조사가 진행되던 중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스마트폰 대화 내용을 분석하던 과정에서 또 다른 거대한 범죄의 단서가 발견된 것입니다. 바로 가수 정준영을 중심으로 한 불법 촬영 영상물 공유 사건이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으로 뛰어난 노래 실력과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순수한 이미지로 큰 사랑을 받던 정준영이었기에 대중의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부터 승리를 비롯한 여러 지인들과의 단체 대화방에서 자신이 몰래 촬영한 영상과 사진을 수차례 공유했으며 피해 여성만 열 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대화방에 에프티 아일랜드 출신 최종훈, 하이라이트 출신 용준형, 씨엔블루 출신 이종현 등 다른 유명 아이돌 멤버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대화방에서는 차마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인 내용들이 오고 갔으며 이들의 대화 속에서 경찰총장이라는 인물이 자신들을 비호해주고 있다는 내용까지 발견되어 경찰 유착 의혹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법의 심판, 그리고 남겨진 것들. 걷잡을 곳이 없이 커지는 파문 속에서 승리는 결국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안이 너무나 커 연예계 은퇴를 결심했다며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기고 연예계에서 사라졌습니다. 이후 관련자들에 대한 법적 처벌이 이루어졌습니다. 정준영은 오 년, 최종훈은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영상물을 보기만 했다고 주장한 다른 멤버들은 그룹을 탈퇴하는 선에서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증거가 사라졌고 이들의 뒤를 봐주던 윗선은 끝내 밝혀내지 못했다는 점에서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주인공인 승리의 재판 과정은 유독 길고 험난했습니다. 여러 차례 구속영장이 기각된 끝에 그는 군에 입대했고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혐의에도 불구하고 그가 최종적으로 선고받은 형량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이 역시 국민들의 법감정과 동떨어진 판결이라는 비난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버닝썬 게이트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만기 출소한 승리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출소 후에도 그는 클럽이나 파티에서 자주 목격되었고 과거의 인맥과 재력을 이용해 여전히 화려한 생활을 즐기는 모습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두 명의 여성과 동시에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다시 한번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일부 아시아 국가에서는 재기가 불가능해졌지만 그는 동남아시아 등으로 활동 무대를 옮겨 사업가들과 교류하며 과거 빅뱅의 명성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위대한 개츠비의 주인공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부를 쌓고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결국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현실의 승츠비 역시 한순간에 정상의 자리에서 추락했지만 그의 결말은 영화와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과거의 부와 명성을 발판 삼아 여전히 세상의 한편에서 자신만의 파티를 즐기고 있는 그의 모습은 우리 사회에 여전히 풀리지 않은 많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